엄마?
뭐 하쇼?
일하고 있죠, 회사에서.
이번 주말에 서유리랑 밥 먹는 거 알지?
아, 이번 주말이었구나. 갑니다.
알았어. 근데 너 그 서유리가 어린이날 선물 안 줬던 거, 그거 어린이날에 선물 안 줬잖아.
어린이날 선물?
응, 그거 기다리고 있어. 그러니까 선물 사와.
아니, 엄마 어린이날 선물을 지금 왜 사가야 되는 거?
끊어.
여보세요? 엄마? 엄마? 여보세요? 아씨. 아니, 왜 어린이날 선물을 5월 5일이었는데 7월이 지났는데 지금 7월이 말이나 되는데. 아, 근데 여기 있는 선물들 다 너무 식상한데. 내가 어렸을 때 뭐하고 놀았더라? 아! 와, 이 영화는 진짜 세상 모든 아이들의 one pick일 것 같은데. 회사 3D 프린터가 놀고 있으니까 일단 써볼까? 오케이, 온도는 딱 좋고 USB 챙기고 빨리 뽑아봐야겠다. 와, 이거지. 진짜 개멋있는. 다시 봐도 멋있는데? 오호. 따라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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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란. 이거요? 이거 스타워즈에 나오는 팔콘이라는 우주선인데 저 사촌 동생 어린이날 때 선물 못 줘가지고 이번에 선물 좀 주려고요. 7살.
7살이요?
네.
7살한테 주는 선물이 그거라고요? 그걸 왜 주는데요?
안 좋아할까요?
아니, 줘봤자 당연히 안 좋아하죠. 왜냐면 걔한테 쓸모가 없잖아요.
7살짜리는 그럼 뭘 줘야 되려나?
손으로 가지고 놀 만한 거.
갖고 놀만한 거.
그 나이에.
아!
아니, 맥북 맞았어요? 와.
선 넘은 거 아니에요?
50만 원 깎였을 것 같은데.
<laughs> 어딨어요?
아, 맥북 맞았어요?
어디 갔는데?
몰라요. 한번 더 해볼게요.
정태님, 그 이거 주신다는 사촌 동생이 몇 살이라고 하셨죠?
네. 7살이요.
7살이 이걸 좋아할까요?
손으로 하는 거.
네.
손.
Hand.
손. 오케이. 이거 어때요?
징그러워요.
그냥 공룡이나 뽑으세요, 그냥.
공룡이요?
네, 그냥 이상한 저런 거 하지 말고.
공룡 좋아해요? 애들분들이 공룡을 좋아해요?
공룡 신기하잖아요.
귀엽다. 이건 애 좋아할 것 같은데. 이거를 제가 한번 사촌 동생 줘볼게요.
이런 거 좋아하겠다.
주고 반응을 한번 보러 갔다 오겠습니다. 여러분들 사촌 동생 선물 주고 옵니다. 아, 하지 마세요.
드디어 오늘이군요.
좋아하겠지? 서율아, 제일 갖고 싶은 게 뭐야?
어? 보석.
아, 뭐 보석?
보석.
무슨 보석이 갖고 싶은데?
반짝보석.
그리고 보석 말고 장난감이나 뭐 좋아하는 만화 주인공 같은 거.
디노.
그럼 좋아하는 동물은 뭐야?
토끼.
토끼? 서율아, 넘어졌어? 뼈가 부러졌어? 여기 봐, 멍들었어. 서율, 이거 어떡해? 서율아, 오빠 뭐 갖고 왔어. 이거 봐. 이거 봐. 이거 뭐야?
애기 공룡.
여기 이렇게 놓을게, 이거.
애기 공룡이야?
어, 애기 공룡이지.
근데 왜 다 없어졌어?
뭐가 없어졌어?
살.
<laughs> 아, 살이 왜 다 없어졌냐고?
왜 애기 공룡이 왜 발이 하나야?
왜 발이 하나냐고?
응.
어디가?
근데 애기 티라노사우루스 뼈가 왜 이렇게 잘 돼? 이거 가짜 아니야?
가짜? 가짜지.
가짜인데 왜 이렇게 이상해?
뭐가 이상해? 귀엽잖아.
나는 진짜인 줄 알았는데.
진짜 공룡인 줄 알았다고? 얘 봐, 이거 봐, 움직이잖아 이렇게. 서율이 좋아 안 좋아?
말아, 말아, 말아.
서율이 좋아 안 좋아?
근데 이거 뭐야? 도대체 앞발이 티라노사우루스 왜 작은 거야? 왜 이렇게?